이제는 루멘에 대한 이야기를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루멘의 real-time GI에 대해서는 저는 이게 작년쯤에 업계를 뜨겁게 달구었던 real-time ray tracing은 아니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나나이트의 방식이 만약 제가 말씀드렸던 그 real-time tessellation, 즉 RenderMan처럼 작동되는 거라고 하면은 이게 루멘도 RenderMan의 작동 방식에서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는데 이건 기존의 언리얼처럼 rasterizing 이후에 surface shading 연산을 하는 게 아니에요. Rasterizing, 즉 3D 데이터를 2D 이미지로 변환 처리 후에 shader 계산을 하는 것이 아니, 계산을 하는 것이 그러니까 mesh shader를 포함한 기존의 방식이라고 하면은 지금 이런 Rays 방식, 그러니까 real-time tessellation에 기반한 것은 polygon 밀도가 스크린 픽셀 밀도보다 더 높으니까 shader가 rasterizing 전에 처리가 됩니다. 그러면 rasterizing은 해당 픽셀에 있는 polygon 컬러 값만 받아오는 단순한 계산, 즉 per pixel sampling이 되는 셈이고 이 per pixel 이 계산 자체가 단순하게 되다 보니까 per pixel sampling을 굉장히 많이 한다고 해도 부하가 크지 않죠. 이때 샘플링이 높아지면 자연스러운 anti-aliasing이 덤으로 생기게 됩니다.
음,
아.
그리고 shading이 끝난 micro polygon들을 rasterizing 하지 않고 만약에 point cloud로 변환을 하게 되면은 데이터 양을 더 줄일 수도 있죠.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 하면은 point cloud로 변환된 각각의 포인트들은 shader로 계산이 완료된 컬러 값, opacity, normal, 포지션 데이터를 가지고 있어요. Global illumination을 ray tracing으로 계산하려고 하면은 shading 포인트에서 방사형으로 2차 샘플링할 위치를 지정해서 해당 위치의 shading 값을 일일이 다시 또 연산을 해야 되거든요. 일일이 다시 또 연산할 때마다 shader call을 해야 되는데 그 연산량이 어마어마해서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 것이죠.
음.
근데 이미 shading 결과 값이 붙어있는 클라우드가 이미 존재하다고 하면은 해당 위치에 있는 값을 단순히 그냥 읽어서 긁어 모아서 평균 값만 얻으면 그걸로 끝나버리게 되는 것이죠. 즉 ray tracing보다 수백 배 더 빠른 데다가 노이즈가 존재하지도 않아요. 이건 shading 연산보다 2D 필터링 처리하는 개념에 더 가깝게 되어버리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루멘에서 사용한다는 screen space GI가 이런 방법에 기반한 거라고 예상합니다. 이거는 global illumination 뿐만 아니라 ambient occlusion도 그렇고 그리고 subsurface scattering처럼 샘플링이 필요한, 샘플링이 많을수록 quality가 좋아지는 것에는 전부 다 똑같이 적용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화면 밖에서 오는 빛 같은 경우는 tessellation이 screen space보다 훨씬 더 낮은 수치로 처리해가지고 얻어진 point cloud를 voxel화해서 처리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뭐 아님 말고.
지금 <laughs> 채팅창이 난리가 났어요. <laughs> 4학년 수업을 듣는 1학년이 이런 느낌이구나.
아 근데 이걸 들으시고 '아 더 어떤 것들을 공부해야겠다.'라고 좀 가이드를 받으시는 분도 계신 것 같아요.
가이드가 되시는 분들이 좀 더 계신데, 진짜로 공부로 배울 수 있는 내용이 아니라는 거에 저는 조금 그게 됐어요. <laughs>
근데 그만큼 현장에서 뭔가 다 이렇게 체득하신 분이 이야기해 주신 거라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맞아요.
어떻게
정확합니다. 나중에 좀 기술을 많이 쌓으신 다음에 이 이야기를 다시 보기를 들으러 다시 오세요.
맞아요. <laughs>
3년 뒤에 오세요. 4학년 되시고 다시 오시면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아, 그때 그 안드로이드 이야기가 이거구나.
근데
이런 걸 알려, 맞아. <laughs>
그런 시간들이 결국에는 오지 않을까요? 그런 시간들이 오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좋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2부에서는 여러분들이 경험하지 못한 이야기들을 <laughs> 들으실 거라고.
예. 뭐 갑자기 난이도가 뭐 이렇게 그냥 이 오리엔테이션에서 4 학년 졸업 논문 학급으로 뭐 갔다는 거는 저희가 스포일러를 하지 않았지만 어 예상하고 있었잖아요.
그래.
루멘이나 나나이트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면 뭐 저도 이제 머리가 인제 터질 것 같은.
정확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안드로이드님이 거의 1시간짜리 강연을 <laughs> 한 3분 만에 요약하신
압축을 했어.
어.
거예요.
압축을 하셨어.
그런 그렇겠죠.
굉장한 고급 강연들이죠, 지금.
<laughs> 맞아요. 진짜 고급 강연인데 문제는 내가 못 알아듣는 거야.
그러니까 이 이야기들을 세 분의
이건 알아듣기가 힘들 수밖에 없는 게 1시간짜리 이미지를 막 진짜 슬라이드 한 80, 100장을 함께 설명을 해야 가능한 거를 지금 그런 이미지 없이 3분 만에 하신 거예요.
파워포인트 같은 걸로 슬라이드로 보면서. 맞아요.
근데 다시 듣기를 계속하고 느리게 듣기로 하시면은 검색해 보시고 이러면서 저기 짤처럼 '아 완벽히 이해했어.' 이게 뭐 1 년이 걸릴 수도 있고 뭐 그렇겠지만 언젠가 되겠죠?
맞아요. 그래서 그 다른 이제 안드로이드님의 이야기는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한번 하고요.
<laughs>
그리고 마둠파님이라고요.
네.
그리즐리님에 대해서 좀 루멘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드로이드님이 굉장히 좋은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지금 네, 굉장히 지금 숨이 가빠오고 네, 굉장히 빨리 뛰고 있는데요.
<laughs> 예 예상했던 거 아니었어요?
맥박이 빨라졌어.
<laughs>
네, 이제 루멘에 대해서는 이제 언리얼, 그러니까 그 아까 말씀드렸던 프로스트바이트 엔진 개발하시다가 이제 언리얼로 들어가신 분이 그런 SNS를 하세요.
네.
그래서 SNS에 사람들이 막 엄청나게 물어본 거예요.
네.
그 언리얼 나 만들었어 하고 딱 올리니까 사람들이 이거 뭘로 만들었냐고 막 엄청나게 막 사람들이 질문을 달았고, 이제 엄청나게 사람들이 질문을 다니까 약간 개발자 뽕에 취해가지고 이분이
음. 어우.
다 말한 거야.
<laughs> 회사의 기밀 같은 것들을 일부 흘렸습니다.
어 진짜 레알?
네.
아.
기밀은 아니지만 어쨌든 뭐 나중에 또 공개할 거니까.
비밀은 아니겠지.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바보라고. 음.
큰 이제 그러니까 총 이제 이 루멘이란 기술은 총 이제 세 가지의 어떤 구현의 혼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세 가지라고 하면 일단 첫 번째로 voxel, 두 번째로 SDF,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스크린 스페이스 기반 GI를 사용했다라고 이제 그분이 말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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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예.
저는 뭐 정확한 건 나와봐야 알겠지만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저도 나도 모르는 걸 막 설명해.
네.
<laughs>
<laughs>
우리는 그냥 카더라입니다. 카더라. 카더라로 말씀해
네.
우리 작두를 한번 타보자.
주시면 돼요.
네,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 그 voxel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픽셀, texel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하나의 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게 그러니까 하나의 voxel이라고 하면 우리 예를 들면 뭐 마인크래프트 같은 거 할 때 많이 그런 단어들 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어떤 사각 형태의, 예,
사각형.
음.
사각 형태의 큐브 같은 무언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안에 특정 값이 있는 거예요.
음.
그 공간에는 뭐 예를 들면 1, 다른 공간에는 2, 뭐 0.5 뭐 이런 식으로 그 공간마다 값이 있고 그래서 크게 크게 그것들을 나눌 수가 있는 거죠, 빠르게.
음.
그래서 voxel을 사용해서 이 공간에는 뭐 GI 값이 뭐 크거나 작거나 아무튼 그런 식으로 크게 크게 나눈 다음에 이제 그게 첫 번째 일단 크게 그걸 잡는 거고 이제 조금 디테일하게 들어가는 부분에는 SDF라는 기술이 들어가는데 SDF는 Signed Distance Field라는 이제 그런 단어의 줄임말이죠.
음.
그 Signed Distance Field라는 거는 되게 여러 군데 쓰이는데 쉽게 말하면은 거리를 잴 수 있는, 거리를 측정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어떤 필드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저 이걸 봤을 때 그러니까 어떤 광원으로부터의 거리를 계산해서 GI 단계를 또 두 번째로 계산을 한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스크린 스페이스 기반으로 이제 GI를 계산한다고 그분이 말씀을 하셨는데, 스크린 스페이스라는 거는 이게 지금 화면 공간에서, 그러니까 화면 공간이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그냥 화면에서 어딘가는 밝고 어딘가는 어두울 텐데, 예를 들면은 그러니까 그게 실제 3D 공간에서 그걸 계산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 화면에서 적당히 여기가 밝으니까는 그러니까 이게 화면이 움직일 때,
네. 네. 예.
그러니까 이 루멘이라는 기술을 보면은 언리얼 영상에서도 약간 그 라이트나 이런 게 라이트의 변화에 따라 살짝 늦게 따라가거든요. 그런 기술이 그 뭐냐 anti-aliasing 중에 TAA라는 게 있는데 이제 그거는 이제 모션 벡터 하다 자꾸 이런 말들을 사용할 수밖에 없어요.
아. 네.
그 모션
아, 예,
막 사용하셔도 돼요.
벡터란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아까 4학년 강의 들었는데 좀 약간 3학년 같아.
안드로이드님 이미 말씀 많이 하셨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괜찮습니다.
네. 모션 벡터라는 건 뭐냐면은 그러니까 내가 그 어떤 움직임의 정도를 그 어떤 값으로 표현해 놓은 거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예를 들면 모션 블러 같은 걸 만들 때도 쓰이고, 그리고 anti-aliasing에 쓰는 기술인데, anti-aliasing이라는 거는 좀 더 어떤 픽셀이 튀는 것들을 이제 막아주는 여러 가지 처리인데, 이제 그거를 이전 픽셀과 다음 픽셀을 막 이렇게 계산을 해가지고 그 어떤 막 지글거리는 것들을 막아주는 게 이제 TAA라는 기술인데, 거기에도 모션 벡터가 쓰여요.
그쵸.
그래서 이 스크린 스페이스에서 이제 GI를 계산한다고 하면은 이 모션 벡터를 사용을 해가지고 약간 그 실제적으로 화면이나 공간이 좀 이렇게 변할 때마다 약간 그런 것들로 좀 이렇게 그러니까 이전과 이후를 계산해서 막 이렇게 좀 뭉뚱그려주는 이제 그런 식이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그쵸. 그 자연스러운 흐름이 어떻게 보면은 그 빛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니까 또 이동, 거기서 보여주는 게 다 이동하고 막 그런 식이니까 저는 전문적인 용어는 잘 모르겠지만 뭐 그런 이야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laughs>
네, 저도 잘 모르지만 모르는 걸 설명해 봤습니다.
쏙쏙 이해가 됐어요. 저도 완벽하게 이해를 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laughs> 어? <laughs>
완벽히 100% 이해했어요. 100%. <laughs> 그리즐리님도 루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저도 생각은 둠파님이 말씀처럼 이제 개발자분들이 SNS에 어느 정도 공개를 해주셨으니까 저도 그러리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미 언리얼에서는 둠파님이 아까 말씀하셨던 voxel 개념이라든지 또는 이제 distance field라든지 모션 벡터를 이용한 TA 같은 것들이 어느 정도 하위 호환 개념으로 구현이 되어 있어요, 이미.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만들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은 하고는 있는데, 둠파님 너무 설명을 잘해주셔가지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 안드로이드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포인트 클라우드는 굉장히 지금 제가 들어보니까 재밌을 만한, 굉장히 활용도가 높을 만한 방향이라서 아마 언리얼 쪽에서도 지금 이제 테크 데모를 발표를 했다고 그래도 요게 끝이 아니잖아요. 요대로 나온다라기보단 훨씬 더 많이 이렇게 발전이 될 거기 때문에 안드로이드님께서도 말씀하셨던 포인트 클라우드를 이용한 어떤 방식들도 사용이 되지 않을까라고 지금 생각이 드네요.
그쵸.
지금 안드로이드님 말씀을 들으면서 많이 좀 느꼈어요.
네.
아, 이거 되게
네.
아.
재밌겠다.
그냥 맞아요.
아.
저도 처음에 세 분의 이야기를 들었지만 어떤 안드로이드님 이야기를 들으면서 뭔가를 좀 알아버린 느낌? 뭔가를 <laughs> 잘 모르는데 뭔가 잘 모르지만 뭔가 그 잘 모르는 것을 알아버린 느낌을 좀 들었어요. 무슨 느낌이야 이게?
그게 뭐야?
뇌가 안드로이드화 되어가는 겁니다.
아니,
<laughs>
다 아마 다 비슷한 느낌일 겁니다.
지배당하는 것 같아.
와, 모르는데 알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 모르는데 알.
그게 약간 그거 생각나네요. 약간 뭐라지? 그 후디니 그 뭐냐 그 곡선이란 게 있는데.
아, 알죠. 곡선 있죠. 후디니 곡선.
네네. 처음에 뭔가 그 알 것 같은 그 느낌.
후디니가 곡선이 가장 높이 있지만 사람들이 거기에 다 무덤 세우고 있잖아요. <laughs> 처음엔 쉽게 들어갔다가 그랬었죠. 다들 알고 있을 겁니다. CG에 있는 사람들은 그 곡선을 모를 수가 없어.
아, 모르는데 웃어야겠다.
진짜?
<laughs>
아, 진짜요? <laughs> 나중에 찾아보세요.
아, 농담이에요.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다음 질문을 해볼까요?
네, 나나이트 루멘은 이 정도면은 100% 이해를 했을 겁니다.
한 3년 후에 100% 이해할 수 있도록 저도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진짜로. 네.